하늘 가는 밝은 길이 3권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22년 2월 26일 S집사님이 땅이 있어서 뭘 심을까 고민하는데 내가 고구마를 심으라고 권함. 200평에 심는다고 함. 그리고는 내가 차를 타고 밖에 나갔다가 집에 오니 집사님과 아이 두 명이 집 앞에서 나란히 기다리고 있음. 7시 57분 게임에 안 넘어가려고. 그래서 이 S집사님은 봉시집사님의 형인 성시집사님인 것 같아요. 밤기도 내 딸아 더욱 한마음이 되어라. 너희의 마음과 시선을 나의 뜻에 두기 원하노라. 초점이 나에게 있기 원하노라. 내가 너희를 통해 밝힌 나의 뜻에 너희 마음이 있기 원하노라. 하나였던 너희는 어디로 간 것이냐. 어떤 사정인지 모르지만 무엇 때문에 마음이 좀 서로 이렇게 분산되어 있는 흐트러진 상태인 것 같습니다. 각자의 마음을 살피거라. 무엇을 중요시하고 있는지 각자의 기준이 나의 기준인지 아니면 본인의 생각인지 항상 살피거라. 우리의 삶의 어떤 그 가치관, 관점 이런 기준이 있거든요. 그 기준이 하나님 중심일 때는 너무나 좋죠. 그런데 내가 기준이 되고 나의 경험이 기준이 되고 나의 지식이 기준이 되면 그때부터 주님을 빙자해서 주님의 이름을 빌려서 우리의 뜻을 관철시키고자 하는 그런 못돼 먹은 자세를 갖출 때가 많은 거죠. 주님이 원하시는 것보다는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고자 그렇게 할 때가 많습니다. 나의 뜻을 발견하여라. 나는 언제나 나의 뜻을 알렸노라. 나의 뜻을 겸손히 구하며 찾는 자에게 나는 언제나 나의 뜻을 밝혀왔노라. 그러니 나의 뜻을 구하여라. 지금 너희에게 원하는 나의 마음을 묵상하여라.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각자 묵상하여라. 본질이 무엇인지 살펴라. 어떻게 보면 이거는 좀 고통스러운 것 같아요. 인내가 필요하고 주님을 더 깊이 들여다보기 위해서 포기해야 될 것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세운 질서를 바로잡아 갈 것이니라. 창조 질서, 또 너희에게 세운 질서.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시라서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어떤 법칙과 그런 규정대로 운행돼야 되거든요. 주님의 질서가 무엇인가요? 나를 구하고 원하는 마음이니라. 주님의 마음을 구하고 원해야만 주님께서 원하시는 뜻, 질서를 배울 수 있겠죠. 그것이 먼저다. 각자 안에 나를 진정으로 원하고 구하는 마음이 있는지 내가 묻는 것이다. 자신의 만족이 우선이 아니라 나의 뜻이 우선인지 돌이켜 보아라. 나의 뜻 앞에서 자신의 뜻과 생각, 자신의 사상, 그 모든 것을 내려놓아야 하노라. 이게 사실은 연단의 가장 중요한 목적이거든요. 자신의 생각과 사상을 깨부수고 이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사상을 내 안에 새롭게 세워야 돼요. 그래야 볼 수 있고 들을 수 있으며 알 수 있는 것이다. 자신의 사상의 앎, 생각의 앎이 아닌 새로운 나의 뜻의 앎이 있는 것이다. 너희는 그것을 원하느냐? 그러면 왜 내가 주는 나의 뜻을 묵상하지 않는 것이냐? 너희가 말로만 원한다고 하면서 정작 나의 뜻을 더 깊이 알고자 그런 자세는 왜 갖추고 있지 못한 것이냐 이거죠. 나는 그 마음이 슬픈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나타내주는 나의 사랑의 메시지를 왜 너희의 마음 안에 품을 생각을 하지 않는 것이냐. 마음 안에 품는다는 것은 묵상하면서 그것을 내게 새기는 거죠. 성경에도 이제 심비에 새긴다, 마음의 비석에 새긴다라는 표현이 나오죠. 나는 나의 사랑이 바닥에 버려지는 것이, 구석에 처박히는 것이 슬픈 것이다. 어떤 사람들은 제가 언제 주님의 사랑을 구석에 처박았습니까? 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이것은 주님이 주시고자 하는 것들이 참으로 많죠. 은혜와 사랑과 기쁨과 감사와 평강과 모든 것이 다 주님께로부터 하늘의 빛의 아버지로부터 오는데, 이러한 것들을 귀하게 여기지 않으면, 그것을 품고자 하지 않으면 그렇게 구석에 처박히는 게 되는 거죠. 이것은 주님이 주신 것들을 귀하게 여기지 않는 겁니다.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생각과 사상으로 인해 주님이 주신 것들을 그냥 참고용 정도로 그렇게 받아들인 거죠. 내가 이렇게까지 마음을 나타내는 것은 너희가 나와 마음을 나눈 자들이 아니더냐. 그러니 내가 이렇게 나의 마음을 너희에게 알리는 것이다. 주님이 쓰시는 도구가 누가 도구가 될 수 있느냐? 주님의 마음을 나누는 자. 구약의 선지자들이 바로 그러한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물론 이제 지식도 학식도 필요하죠. 그런데 그런 지식과 학식 이런 거는 그냥 부수적인 것이고 있으면 도움은 되겠죠. 그러나 그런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마음을 알기 원하는 자, 주님의 뜻을 받기 원하는 자, 주님의 어떤 그 친구와 같이 마음과 마음이 통하는 자를 주님께서 찾으시는 거예요. 그런 분들이 이제 선지자 역할을 감당한 거죠. 내 딸아 나의 마음이 아프다. 내가 전하는 사랑의 메시지에 기뻐하고 감사하며 행복해하던 너희의 마음은 어디 간 것이냐. 즉 초심을 잃어버렸다는 얘기로도 보입니다. 주님께서 메시지 주실 때마다 너무나 기뻐하고 나처럼 부족한 사람에게 또 나처럼 주님 앞에 내세울 것 하나 없는 자에게 이렇게 날마다 메시지를 주셔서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런 자세가 좀 식어졌다, 약해졌다 그런가 봐요. 너희의 메마름에 나는 너무나 갈증을 느끼는 것이다. 성경에도 예수님이 비슷한 말씀 하시잖아요.
곡을 해도 함께 울지 않고 또 춤을 춰도 함께 추지 않는 사람들, 냉랭한 거죠, 마음이. 그래서 메마름이라고 표현됐고, 냉랭한 마음 상태, 주님의 것을 귀하게 여기지 않는 상태, 받고자 하는 열정이 식어버린 상태. 그러한 모습에 주님은 갈증을 느끼신대요. 너희의 사랑 없음이 나는 속상한 것이다. 다시 나의 마음을 채워주는 너희가 되기 원하노라. 내가 너희의 마음을 채워주기 원한다가 아니에요. 다시 나의 마음을 너희의 그 사랑으로 다시 채워주기를 내가 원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다시 나의 뜻을 기대하며 한마음이 되는 너희가 되기 원하는 것이다. 나의 마음, 나의 갈급한 마음을 너희가 들어주면 좋겠구나. 내 뜻에 집중하여라. 나와 같은 마음 품기를 원하노라. 보이는 것이 아닌 나의 마음을, 나의 뜻을 너희 안에 품기 원하노라. 주님의 마음은 보이지 않죠. 그러다 보니까 그 마음을 찾으려고 잘 안 하죠. 몇 번 해봤는데 안 되더라 이러면서. 근데 주님은 그렇게 보이지 않는 깊숙한 곳에 계신 것 같은 그런 주님의 마음을 또 찾고 찾고 이렇게 두드리기를 원하세요. 나의 뜻, 나의 마음을 너희 안에 품기 원한다. 나의 뜻에 집중하여라. 너희의 마음과 뜻을 온 신경을 집중하여라. 말 그대로 주바라기, 주님만 집중하고 바라보는, 전심전력으로 주님의 마음을 알기를 소원하는 그런 자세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이제 일상생활을 하잖아요. 뭔가 직장을 다니고 학교를 다니고 또 집안일을 해야 되고 사람을 만나고 그런 무수히 분주한 상황 속에서 주님을 집중한다. 가능할까요? 네, 가능합니다. 훈련으로서 가능하고요. 또 겉으로 무엇을 하더라도 나의 영은 주님을 주목하고 집중하도록 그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훈련으로 되는 것이라고 보이고, 이렇게 주님을 원하는 마음, 사모하는 마음, 주님의 뜻을 알고자 하는 마음, 주님의 마음을 품고자 하는 마음, 이런 마음이 계속 지속적으로 주님을 향해 있다면 가능할 것 같아요. 그것이 간절한 나의 소망이니라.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실 계획이 있으심. 창조 계시기도 송원장님, 순이야, 이건 이제 강군사님이신데, 왜 나를 바라보지 못하느냐, 왜 너의 뜻을 가지고 나에게 대항하려 하느냐. 강군사님하고 김봉식사님을 주님이 좀 강하게 좀 많이 다루셨어요. 그만큼 이제 고집이 센 부분이 있다는 거죠. 나는 너의 여호와가 아니냐? 너를 푸른 초장으로 이끌어갈 너의 목자가 아니더냐? 너의 뜻을 내려놓고 나에게 구하면 내가 나의 길을 알려줄 터인데 너는 무엇 때문에 그러고 있느냐? 자신의 고집으로 인해서 그 길이 맞지 않는 것 같은데요. 그 길로 가고 싶진 않은데요. 이런 식으로 목자이신 예수님이 이끄는 대로 따라가야 되는데 지금 고집을 부리며 따라가지 않으려고 한다는 거죠.
그것이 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구나. 너를 돌아볼 시간을 내가 허락할 것이니라. 너의 마음 속에서 나의 빛을, 나의 뜻을 찾기 바라노라. 왜 이런 상황이 됐냐면 주님께서 이제 에녹자매가 신학교 이제 한 3학년인가요? 그만두게 하실 뜻을 엄마가 못 받아들이고 시험에 드신 거예요. 네. 그렇게 2년인지 2년 반인지 그렇게 열심히 다녔으면 계속 끝까지 해서 책임감 있는 모습, 성실한 모습을 보여줘야지 그것을 그만두면은 사람들이 뭐라고 하겠냐고. 이제 주님 앞에 충성이라는 것을 포장해서 사실은 강권사님이 손녀딸이 그렇게 신학교 그만두면 창피한 거죠. 사람들 앞에 직장도 그렇게 4년, 3년 반, 4년 고생하더니 또 주님의 뜻이라면서 그만뒀는데 신학교마저도 분명히 영적인 일인데 신학교마저도 그만둔다 중간에, 그러면 굉장히 그게 불편한 거죠. 이제 또 강권사님 가지고 있는 틀, 중심, 하나님을 향한 마음 이런 거에도 맞지 않는 거고요. 그런데 이제 내가 가지고 있는 그것이 주님을 위한 것, 주님의 뜻인 것 같지만 여기서는 지금 주님께서 그렇게 하시겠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내가 가지고 있는 뜻은 간접적인 거예요. 주님의 뜻 자체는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주님의 뜻이 나타나면 부수적인 주님이 이러실 거야 라고 생각하는 내가 정리한 나의 주님을 향한 뜻은 내려놔야지요. 그걸 지금 주님이 지적하고 계신 겁니다. 그걸 이제 할머니 되시는 강권사님이 못 받아들이고 시험에 드신 거예요. 정말 이게 하나님이 뜻하신 거 맞냐고. 지금이야 이제 다 이해되고 100% 순종으로 갔지만 이 당시만 해도 21년, 2년 이때쯤이니까 한참 이제 그런 거에 부딪힘이 있는 거죠. 송 집사님, 송 원장님을 축복하소서. 지친 제 영혼과 육체에 힘을 더하소서. 이제 엄마가 강권사님이 그렇게 당신의 딸 에녹자매의 신학교 그만둔 것을 못 받아들이니까 사이에 껴가지고 주님의 메시지를 전달한 죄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좀 힘든 거죠. 엄마를 좀 마음을 풀어드리기 원하는 마음도 있고, 그러면서도 저는 주님의 전하신 것을 전한 것밖에 없는데 이렇게 상황이 어려워지니까 당신의 뜻을 이루실 도구로 삼으셨으니 당신의 만족을 위해 제게 힘을 실어 주소서. 제가 전한 것은 주님의 뜻밖에 없지 않습니까? 서로 힘을 내서 당신의 뜻을 잘 전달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청하는 겁니다. 당신이 주시는 힘으로 당신께서 허락하신 탈출구를 잘 찾아나갈 수 있게 하소서. 당신께서 가라 명하시면 가고 멈추라 하시면 멈춰서는 즉각 순종의 자세를 갖추기 원합니다. 이게 이제 광야 여정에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이 훈련을 했잖아요.
하루밖에 안 갔는데 거기서 이제 진을 치고서는 몇 달 동안 구름 기둥이 떠오르지 않으면 그냥 머무르는 거예요. 그 자리가 편하든 물이 콸콸콸 나오는 곳이든 나오지 않는 곳이든 주님이 사인을 주실 때까지는 멈춰야죠. 또 어제 와서 진을 쳤는데 하루도 안 돼서 이제 또 구름이 떠오르면 어떻게 돼요? 또 가야죠 뭐. 장막을 치고 걷고 살림살이 챙기고 또 양과 염소들 챙기고 또 어린아이들 챙기고 보통 일이 아니죠. 그것도 몇 사람 가족만 이사해도 힘든데 200만인 가까이 또는 300만 가까이 되는 대인구가 이동을 해야 되니까 이건 보통 일이 아닌 거죠. 그렇지만 주님께서 명하실 때 즉각적으로 순종하려는 그런 자세를 갖추고 있습니다. 제게 그것을 잘 분별할 수 있는, 또 들을 수 있도록, 또 그것을 이행하고자 할 때 마음에 어려움이 없도록 주님 제게 힘을 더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겁니다. 당신을 사랑하며 당신을 너무나 원하며 제게서 제거되어야 할 배설물이 있다면 모든 것이 빠져나가기 원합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는 데 걸림돌이 되는 것이 있다면 모조리 다 버리기 원합니다. 이거죠. 제 마음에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의 완성을 이루어가기를 원합니다. 제게 굳건한 믿음을 허락하소서. 당신께서 이끄시지 않으면 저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이것이 이제 송 원장님을 주님이 사용하시는 가장 좋은 마음의 바탕이죠. 당신께서 이끄시지 않으면 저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자기 부인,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내세우지 않는 자세. 당신께서 저를 이끌어 가소서. 당신만 바라봅니다. 그 어떤 것에도 마음을 두지 않습니다. 당신의 몸짓 하나까지도 놓치고 싶지 않습니다. 잠깐 까딱 움직이는 그것까지도 놓치지 않으려면 어떻게 돼요? 계속 긴장하면서 주시하면서 눈이 아플 수도 있어요. 순간 이렇게 어떤 집중력이 흐트러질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계속 그 동작, 의미 없어 보이는 작은 손동작 하나까지도 지켜보기 원한다. 그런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있는 거죠. 힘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께서 축복해 주심이 제게 힘으로 채워짐이 느껴집니다. 송 원장님이 참 소심하고 여린 부분들이 많은데, 연약한 부분들이 많은데, 이러한 모든 여기까지 이끌어 오신 하나님이 정말로 그런 순간순간 공급해 주시는 힘이 있었기 때문에, 주님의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감당할 수 있었다고 보입니다. 회복하여 일어날 힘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저를 축복해 주시는 지체들을 당신께서 축복해 주소서. 함께 일어날 힘을 허락하소서. 당신께서 주시는 힘으로 당신께서 허락하신 축복의 통로를 열기 원합니다. 주여, 저의 감각을 활짝 열어 주소서. 제 영이 당신께 날아오르기 원합니다. 지금 이게 영의 기도거든요. 송 원장님이 혼의 영역에서 멋있는 미사여구를 사용해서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려야지 하고서 하는 기도가 아니에요.
송 원장님의 영이 주님이 원하시는 거기에 합당한 기도를 영이 올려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것을 이제 거의 받아쓰기 하듯이 지금 적어 나간 거예요. 당신의 축복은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저는 주님께만 향해 있습니다. 아무것도 저를 잡고 있는 것이 없습니다. 제 마음의 자유함으로 내 주께 나아갈 준비가 되었습니다. 여기 아무것도 저를 잡고 있는 게 없다고 그랬지만 실제적으로는 잡고 있는 것들이 많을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이제 성경에는 이제 세상의 염려와 재리의 유혹이라는 표현도 있잖아요. 그러나 그런 것들이 결코 송 원장님에게 능력을 발휘할 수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그보다 더 좋은 것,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마음을 품고 있기에 그런 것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됐기 때문에 아무것도 저를 잡고 있지 못한다라고 하는 거죠. 이 시간 제 안에 무거운 짐을 당신께 맡겨드렸습니다. 당신을 향한 사랑의 작은 마음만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께서 받아주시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주여, 제가 여기 있습니다. 당신의 뜻을 이루소서. 제가 순종하겠나이다. 2월 27일 밤기도 하늘군대 기도 에녹자매. 내 딸아, 내가 너희 모두를 사랑으로 이곳에 부른 것을 알고 있느냐? 나는 이렇게나 사랑이라. 너희 모두를 태초부터 택하였고 너희를 이렇게 이끌 계획을 준비하고 있었노라. 나의 사랑이 헛되지 않음에 나는 오늘도 기쁨을 얻고 가는구나. 주님께서 태초부터 택하셨다. 창세전부터 계획하셨다. 그러면은 이제 우리는 운명론을 믿어야 되는 거냐? 그런 게 아니죠. 주님께서는 계획하셨지만 거기에 화답으로 나오는 자들을 쓰실 수 있는 거예요. 내 아들, 딸들아, 나의 사랑을 취하여 가거라. 너무나도 큰 나의 사랑을 날마다 발견해 가기 원하노라. 나는 이렇게나 너희를 사랑하는데 너희는 나의 사랑을 잘 알지 못하는구나. 그것이 너무나도 안타깝다. 늘 나의 사랑을 너희 안에 새겨 넣어라. 새겨 넣어라. 계속 마음에 새긴다. 새기는 건 파는 거예요. 파는 것은 고통스럽죠. 깎아내는 거니까. 그렇지만 그래야 오래가고 그래야 더 분명하게 지워지지 않는 것이 되죠. 영주가 말했듯이 나의 사랑은 마귀를 대적할 힘이 되는 것이다. 마귀와 싸우려고 맷집을 키우고 주먹을 단단하게 하고, 물론 그런 것도 때론 필요할 수 있죠. 근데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잖아요. 영적인 싸움이기 때문에 영인 마귀와 싸워 이기려면 영이신 하나님으로부터 영적인 힘을 부여받아야 되는 거죠. 그게 바로 주님의 사랑이라는 겁니다. 마귀를 대적할 원동력이 되는 것이다. 나의 사랑 위에 너희의 믿음이 굳세지는 것이다. 주님의 사랑도 필요하고 우리의 믿음도 필요하고 또 이 모든 과정이 소망 가운데서 끊임없이 지속성을 또 지향성, 방향을 갖추고 나아가야죠.
그러니 늘 나의 사랑을 발견하는 눈이 되기 원하노라. 이제는 더욱 나의 사랑을 발견하는 축복의 눈들이 되기를 축복하노라. 맞다. 나는 너희를 향한 사랑이 너무나도 많지만 너희는 그것을 알기에 아직 부족하다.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 주님의 계획, 주님의 뜻 이런 것들이 많은데 우리가 그것을 보지도 못하고 원하지도 않고 또 그것에 화답하지도 못하고 이래서 많은 경우 버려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온 우주를 주님께서 선포하신 말씀들이 우리가 화답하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으므로 온 우주를 떠돌아다니면서 그것이 이루어지기를 기다린다, 이런 표현도 있어요. 그러니 그것을 발견하는 눈을 갖기 원하노라. 나의 사랑을 날마다 매 순간마다 발견하며 나의 사랑으로 만족하며 나의 사랑으로 감사하며 나의 사랑으로 기뻐하며 행복해하는, 만족해하는 너희의 모습이 보고 싶구나. 주님은 항상 이렇게 좋은 것, 그 중에 최고는 이제 사랑이죠. 주님의 사랑을 주고 싶지만 그것을 받으려고도 안 하고 받아도 귀한 줄 모르고 감사할지도 모르고 기뻐하거나 행복해할지도 모르니까 주님은 그것이 너무나 안타까우신 거예요. 외면받는 사랑. 누군가에게 정말 손편지로 길게 길게 마음을 담아서 보냈는데 상대방이 펴보지도 않고 바닥에다가 짝짝 찢어서 내버린다면 그 충격은 크잖아요. 그처럼 주님도 당신의 사랑이 우리에게 전달되고 또 그것으로 인해 우리가 기뻐하는 모습을 주님도 보길 원하시는 거예요. 연단 뒤에 있는 나의 사랑을 발견하여라. 시련 뒤에 숨어있는 나의 사랑을 발견하여라. 연단과 시련, 고통스러운 상황 속에 그 배경은 바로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 예수님처럼 만들어서 천국에서 영원히 같이 살자고 하는 주님의 초대장이 그 안에 담겨 있거든요. 그 모든 고난은 나의 사랑을 더욱 담고 발견하기 위한 수고임을 잊지 말아라. 그러면 이제 환난 가운데서도 기뻐할 수 있죠. 환난 중에 즐거워할 수 있죠. 주님이 주시는 그 사랑의 메시지 때문에. 농부가 씨를 심어 열매를 맺듯이 너희 또한 수고 속에 나의 사랑의 열매들을 발견하며 얻어가기 원하노라. 나의 사랑의 농부들이 되기를 축복하고 축복하노라. 사랑한다. 내가 너희를 너무나도 사랑하노라. 축복하노라. 내가 부어주기를 원하노라. 기쁨으로 열매를 거두어 가거라. 내가 부어주리라. 창조계시기도 송원장님, 우리의 영광이 되시는 주여, 이 시간에 함께 하소서. 힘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당신의 은총을 받고 싶습니다. 당신이 이루실 도구로서 당신의 마음과 한마음이 될 수 있게 축복하소서.
당신의 축복의 통로를 열어 주옵소서. 당신의 마음을 알아올 통로를 열어 주옵소서. 네, 지금 이미 오감이 다 열려있다 그러는데 주님은 더 열려야 된다고 말씀하세요. 더 깊은 것을 알아오기 위해서, 더 끌어오기 위해서 더, 더, 더 열려지기를 소원하라고 말씀합니다. 이제는 더 당신만 바라보기 원합니다. 주변 상황에 흔들리지 아니하고 당신의 뜻을 위해 주변의 소리에 경각심을 가지고 제 입을 당신 뜻에 합당하지 않은 말을 하지 않겠습니다. 입에 주님의 뜻에 합당하지 않은 말을 하지 않겠다. 이거는 훈련밖에 답이 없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도 말하는 거 좋아하고 또 가르치는 걸 좋아해가지고 자꾸만 많은 말을 하죠. 그러다 보면 또 실수하게 되고 주님으로부터 온 말씀이 아니라 나의 생각과 나의 주장을 내세우게 되고, 그러다 보면 또 주님이 다루시느라고 한 번씩 불편한 상황이 전개되고, 이러한 모든 것들을 이제 주님의 뜻이 아니라면, 주님께서 주신 말씀이 아니라면 입에 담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마음을 먹어야 주님이 파수꾼을 세워주시고 또 그것이 가능케 된다는 거예요. 저의 마음의 생각과 감정과 모든 것을 당신께만 고착시키겠습니다. 그래서 고착을 이제 딱 고정시키고 부착시키는 거죠. 그리고 당신 뜻을 기다리겠습니다. 당신을 향해 굳건한 마음으로 즉각 순종할 태세로 엎드려 있겠습니다. 이것이 종의 자세이고 주님이 원하시는 우리의 스탠바이, 대기하고 있는 자세. 이렇게 된 사람을 주님은 사용하실 수 있죠. 필요해서 찾았는데 그 자리에 없어요. 대기하고 있지 않고, 준비하고 있지 않고, 그럼 어쩔 수 없이 또 다른 사람을 찾아야겠죠. 저의 부족한 것을 당신의 능력으로 채우소서. 제가 버려야 할 것도 당신께서 명하시면 즉각 버릴 준비된 마음으로 있겠습니다. 이제는 인간적인 모든 것은 버려야 할 배설물로 여기겠습니다. 바울도 똑같은 고백을 했죠. 예수님을 안 뒤에 그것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에 다른 모든 자랑거리로 여겼던 것들을 다 배설물로 여긴다 그랬어요. 우리에게도 요구됩니다. 당신의 뜻대로 이끌어 가소서. 제 뜻에 원함은 없습니다. 제 마음이 당신을 향한 순수함으로 드려지기 원하오니 저를 고치시고 다스려 가소서. 제가 기쁨으로 당신의 이끄시는 사랑을 온전히 받기 원합니다. 당신을 향해 당신을 믿는 담대함으로 나아가오니 당신 뜻에 합하신다면 제 소원을 이루어 주옵소서. 오직 당신 뜻만 제 안에 있기 원합니다. 기쁨으로 당신의 이끄시는 사랑을 온전히 받기 원합니다. 때로는 이제 이해가 안 될 수도 있고요. 받아들이기 싫은 것도 있을 수 있겠죠. 근데 주님의 뜻이라면 가장 좋은 걸 주기 원하시는 주님을 믿고 받아들이겠다는 거죠.
오직 당신 뜻만 제 안에 있기 원합니다. 내 사랑아, 주님이 이제 송 원장님을 내 사랑아 부르셔요. 어린 양의 신부로 택하시고 부르시고 이끌어가고 계시죠. 내가 너의 고백을 기쁘게 받았노라. 내가 너를 통하여 내 일들을 이루어 가리라. 담대함 또한 어디서 향했겠느냐? 그 담대함이 내가 주는 힘이며 선물이란다. 예, 송 원장님의 기본 성향은 소심함이에요. 어떻게 보면 이제 뭐 그런 것 가지고 고민하나 싶을 정도로, 예, 예를 들어 목사님에게 이 메시지를 전달해라. 그럼 그냥 전해주면 되거든요. 상대방이 받아들이던 뭐 하든 그냥 그분 몫이지 하면 되죠. 근데도 굉장히 막 떨리는 마음으로, 소심한 마음으로 이렇게 힘들어하는 그런 순간들이 많았죠. 근데 지금은 이제 뭐 그런 마음들이 싹 걷어가셨죠. 걷어갔다기보다는 그 위에 주님이 콘크리트 같은 단단한 마음을 이제 훈련하셔서 만드셨죠. 담대함 또한 어디서 향했겠느냐? 그 담대함이 내가 주는 힘이며 선물이다. 나를 믿는 굳건함에서 담대함이 비롯된 것이다. 그만큼 주님을 향한 믿음이 더 굳건해졌다는 의미죠. 내가 너에게 그 자세를 원했던 것이다. 기다려라. 나의 능력이 입혀질 것이다. 주위를 보지 말아라. 너는 나만 바라라. 자꾸만 주위를 보다 보면 환경을 보게 되고 나 자신을 보게 되고 그러면 이제 연약해지죠. 내가 이끌 것이다. 이제는 나를 주목하여라. 이제는 표적을 바라보듯 주시하여 보던 곳에서 더 깊이 관찰하듯 보아라. 이제는 겉에 보이는, 눈에 보이는 제일 가장 지표층에 있는 것을 보는 게 아니라 더 깊은 곳에 있는 것을 관찰하듯이 들여다보라는 거예요. 주님의 마음을 말하는 겁니다. 더 깊이, 더 세밀히 보게 되리라. 너의 모든 것이 다시 열릴 때가 되었으니 너는 더 기도하여라. 뭐 어떤 과정 가운데 잠시 이렇게 주님이 닫아놓으시는 때가 있는 거거든요. 성장의 과정 중에 하나입니다. 에녹을 다시 너를 돕는 자로 세울 것이다. 나의 시중을 드는 자로 둘 것이다. 이제 신학교를 그만두게 하는 이유도 첫 번째는 교단이나 신학교를 향한 에녹 자매를 통해 주님의 뜻을 이루신 것이고요. 그게 이루어졌으므로 이제 더 집중해서 송 원장님이 창조계시를 잘 받을 수 있도록 돕는 동역자로서 옆에 붙여주시겠다는 거죠. 나의 뜻이 드러나는 것이 빛을 드러내는 것이란다. 나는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우선순위도 다르단다. 나의 생각은 너희의 생각과 다르다. 하늘이 땅에서 높음 같이 나의 가는 길과 너희의 가는 길이 다르다라고 말씀하셨죠. 자꾸만 우리는 우리 땅의 관점, 땅의 기준, 나 중심적인 판단으로 주님을 재단할 때가 많아요. 근데 이걸 인정해야 됩니다. 주님의 방법과 우리의 방법이 너무나 다르다는 거. 그리고 언제나 주님은 옳으시다는 거. 에녹은 너에게 둔 동역자이며 나의 뜻을 이루어가는 일에 돕는 역할을 하는 것이 내가 원하는 것이다. 내가 내 뜻을 강하게 나타낼 것이며 이끌어갈 것이니 기다리거라.